아우.
아.
수비팀 승리.
아 스킨 바꿔야겠다. 갑자기 안 맞는다. 안되겠다. 농심 팬텀 한번 들어야겠다.
여기서 농심 팬텀이란 이번 어센션에서 농심 선수들이 많이 든 골드 팬텀 빨간색 크로마로 팀 로고와 아주 찰떡인 색감이 인상적이다.
랭킹 일, 이 등 carry해주고 왔는데 전전판 뭐야 저기 어제 그저껜가 로우키에서 carry를 못하잖아.
아까 뭐 언제적 얘기 언제적 얘기
이틀 전 얘기다 이 미친 새끼야!
미친 새끼! 야 개새끼야!
니가 carry 하던가 아까 B main도 혼자 한다며! 뭐하냐고! 아 케이에프오 지금 개쪼개고 있겠다 진짜 계열받는다. 아, 아 케이에프오 지금 개쪼개고 있겠다 진짜 계열받는다. 아. 케이에프오 지금 방송 중인가? 재밌냐 케이에프오! 아 근데 진짜 지니까 열 존나 받는다 근데 진짜.
근데 왜 엔트리 안 했어?
형이 안 되매 엔트리 하겠다며 형이. 형 왜 또 스카이 했어? 형 왜 또 스카이 했어 혼자.
아니 갑자기 요루 네온 픽되니까.
뭐야 이건 또.
아 뭐야 씨발.
연막 다수 투하.
어디야? 아 씨발 여기. 있다.
뭐야 뒤였네 이런 개 병신 같은 게임 그냥.
아,
아! 네온 담비라는데? 진짜예요?
진짜예요?
오케이 집중한다.
오케이 개빡 집중한다.
아니 근데 농심 클래식이 안 껴주시네. 서운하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ey 네온 네온, do you know this skin? Come come come. You know?
아!
<laughs> Carry please.
왜요 왜요?
농심 클래식 사주시는 거예요?
아 그럼요.
오케이.
연막 투하. 간다.
어디 플래시 어디 플래시?
와 미친놈 잡았다. 힐 줘 힐 줘.
어려운 몇 게임이?
사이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.
고비?
오케이. 어야 불 열심히 한다 갑자기 담비. <laughs> 농심 팬텀 보자. heal 좀 사라고 담비인데.
아 없는데. 아 돈이 없는데 어떡해!
살려줘 형아! Heaven 하나? One heaven?
One heaven.
와 아니 아 살았는데 한 대 못 맞췄어.
아, 아 뭐야 네온로? 네온로?
이거나 먹어라.
우리 챔버 지금 갈고 잃었어 방금. 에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미친 새끼네 이거 잠만.
Good!
야, 농심 팬텀 좋다!
그거지!
Nice nice!
연락 투하. 난 너.
아, 난 볼트 팬텀 언제 나와?
요청해 도구.
야, 볼트 팬텀 너 있지?
어, 어, 있어. 저한테.
이 판 승리 시 바로 농심 클래식 bundle buy.
인정.
확인했고.
아, 이걸 지.
I think A 러시 러시 A 러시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, Let's go Let's go. 어, 너 어떻게 딱 농심 팬텀 들자마자 담비를 만나냐 근데? 운명 아닐까? 근데 버리고 담비랑 죽어야겠다.
오 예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.
쪼였다! 어떡하냐?
아니지 마.
우리가 뭘 할 수 있지?
아, 아.
아, 아 예?
아, 에스엘티 클래식 사야겠다 이거. 아.
조용히 해. 개운하네.
바로.
아. 아유 그냥.
너희들은
Oh my god, 에스피지 네온 영 kill 칠 death.
Two C T.
투투투투. 기다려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, 살았다. 사이트 사이트 사이트. 어, 사이트 맞는 거 같은데?
어, 야, 맞아 맞아 맞아.
맞아.
일보였어 일보.
어, 순간 또 나 내가 구라핑 한 줄 알았는데 안 보여서.
와, 나 진짜 구라인 줄 알고 순간 못 믿었다.
나이스.
내가 계속 누워
믿었어야 됐는데.
예? 못 믿어서 죽은 거 맞아요?
살짝 내 에임이 스크린을 왔다 갔다 하긴 했어.
한 번 더 가요?
어머?
잘해보자고.
A의 적 발견.
어? 예?
이쪽이야.
내가 뭘 할 수 있는 거지 근데?
One heaven one heaven.
볼 수 없을걸? 실명 성공.
투말 투말 투말.
어이, 나 열받았거든.
아, 우리 스카이 baiting하고 있는 거 봐. 아, 개열받아.
아니, 뭔 baiting이야 이거. 뭐 어떻게 가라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 근데 우리 체임버 좀 이상하다.
아무래도.
자, 잘 봐.
네, 날 시야 차단.
팀 A.
뭐 맛이 갔는데?
피어리스 클래식 콩인가요?
날 죽이려고들 난리고.
What?
아, 이 클래식 이제 바꿀까 생각 중. 농심으로.
어. 어.
지나간다.
네, 날린다. 실명 성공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근데 게임 그지 같다 진짜.
아, 이거 근데 마마님한테 알려줘야겠다.
아, 이거 말 안 된다.
어. 아, 우리 담비랑 같이 했는데
러시.
돈 좀 벌어줘.
내년도 힘들 것 같다고.
예.
또 얘를
재장.
켜,
아, 제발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.
가자. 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열어봐 열어봐.
와! 와!
와 힘들었다.
Carry! Nice.
꼰대고 컬스.
공수 교대.
Carry요.
이거 맞다. 우리 둘이 다 했다 지금.
Nice.
방금 메인에서 부비부비 하면서 잘했다.
인정.
어, 너 A rush.
Smoke main.
바로 바로 그냥 담비 안 맞게 까주고.
아 sorry sorry.
투투투투.
오케이 난 쳐맞고.
아군이 한 명 남았.
B가 왜 백오십이야! 오 레이나로 winnable. 아 엔티. 아 근데 썬데이 진짜. 아,
아 뭐.
까비.
야 귀신같이 내가 꼴찌 내려오자마자 갑자기 <laughs> 나를 공격하네.
<laughs> 어떻게 알았지?
이제 너 이것만 기다렸지 지금.
어떻게 알았지? 아 근데 레이나 진짜 미치겠다 그냥 상대 레이나. 왜 피가 갑자기 백오십인데 쟤는. 말을 좀 해봐 형.
나랑 담비 잡고 백오십 대.
확인했어.
한 번 더 제발.
Smoke one smoke one.
눈을 가려주지.
네 명.
사이퍼 mid 사이퍼 아 B B B.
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런 싸가지 없는 놈들 진짜 졸라 괴롭히네 나만 그냥. 아 너 소리 지르면 안 되는데 머리 아픈데 또. 아,
조심해.
아 진짜 망했네.
사이퍼 아 사이퍼 trap B.
연막이 없어요. 제발 어디 갔어 필이야.
저 믿어요.
빵야 빵야.
스카이 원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발 어디 갔어 필이야는 뭐야.
와 뭐야? 메인.
아 볼트 패턴 잘 맞긴 한다 담비씨 근데. 좋은데 이거?
아 잘 만날까요.
아 근데 담비님 아 잠깐만 사 kill 십오 death는 지금 아 열심히 안 해주시면 저 그냥 마마님한테 스킨 환불하라고 할게요.
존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.
잘 숨었어야지. 이거나 먹어라.
아 지랄. 스몰 스몰 backside. 나와줘. Nice.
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
어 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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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 있는데?
Nice.
아, 씨.
나라가 왜 담비니 좋아하는지 알겠다.
음 너무 귀엽다.
좀 동생미가 있네.
때리면 소리 나.
어. 약간 조금 더 이제 활발한 가럽이 보는 것 같아.
어 인정 인정 인정.
가럽인데 약간 이제 좀 애교 많고 약간 그런 느낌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, 플래시 지리게 깠다 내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
오이.
아, nice nice.
얘들 장난이야 뭐야?
오케이 오케이, let's go let's go.
담비 신났다 신났다 지금.
어, 아무래도 배신났지.
<laughs> 슬라이딩 하는 거 보니까 신났다 신났다.
아, 볼트 맛있는데 진짜? 아, 봤다. 어디였어?
적군이
새끼 뭐야? 아, 진짜 개 같다 그냥. 왜 안 나와 스카이?
아, 아 근데 이걸 저.
아, 이걸 지네. 아.
매치 포인트.
왜 헛기침했죠? 왜?
아, 저 감기 걸려가지고.
그렇죠.
에.
아니, 이겨 주던가 그러면 좀 하나 하나만 잡아주지.
저 두 명 잡았는데 이게 무슨?
응.
나봐 하나 둘 셋 go.
야, 어, 야, 야, 간다. 야, 오른쪽 하나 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 오피 오피 B main 오피.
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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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.
볼 수 없을걸?
야, 볼트 팬텀 지린다 근데. 오이!
어이!
어이! 야, 볼트 팬텀 왜 이렇게 맛있어 근데 진짜?
야,
아, 맛있다니까요.
와, 이거 지리네.
오늘 떴어요?
절대 멈추지.
아, 원래 가지고 있었는데 뭔가 담비 씨가 잘하는 거 딱 봐가지고.
아,
아, 저 쓰는 거 먹고?
어.
아,
저는 아이비님 쓰는 거 보고.
아, 아이비가 제, 저 따라한 거예요, 저.
아. 뭐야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아,
아.
공격팀 승리.
말해, sorry, guys.
아. S 에스엘 화이팅.
아, 에스엘 화이팅.
에스엘 화이팅.
아, 진짜 뭐하냐.
아니 담비 썬데이 행돌인데 왜 초월자 불멸키에서 왜 못 이기냐고.
형.
어. 왜?
아니 점수 다 올려놨더니 다 떨어졌네. 아.
뭘 다 올려놔, 야. 니랑 할 때 이 승 일 패밖에 안 했어, 이 새끼야!
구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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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!